그 다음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摄影作品 촬영 작품이고요. 他们的 더자이니까 뒤에 명사 오겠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参赛要求 参赛는 원래 参加比赛예요. 그래서 시합에 참여하다 이렇게 따로 볼 수 있는데요. 한 단어가 된 거죠. 시합에 참여하다, 뭐 경쟁에 참여하다 라는 의미고 要求는 우리 조심해서 읽어야 되는 게 일성으로 읽히죠. 要求 하면 요구, 뭐 요구하다라는 의미로 쓸 수 있고요. 不符合,符合라는 단어는 부합하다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이 부합하다라는 동사는 반드시 A와 B를 가지고 있습니다. A가 B라는 조건에 부합해, 条件, 혹은 A가 B라는 뭐 수준에 부합해야 해, 요구에 부합해야 돼. 그래서 이 동사 뒤에는 뭐 요구, 조건, 뭐 이런 것들이 쭉 오겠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술어로 잡을 수 있는 것 뭘까요, 여러분? 不符合겠네요. 뭐가 뭐에 부합하지 않아요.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요구가 촬영 작품에 부합하지 않을까요? 촬영 작품이 요구에 부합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뒤에 기준이 나오겠죠. 뭐가 요구에 부합하지 않고 뭐가 조건에 부합하지 않고. 그래서 요걸 술어로 잡으시면 돼요. 不符合, 부합하지 않아. A가 B에 부합하지 않아. 근데 B는 보통 要求, 요구라든지 조건이라든지 기준이 나오게 되는 거죠. A는 어떤 요구에 부합하지 않습니다. 예요. 근데 얘가 어차피 붙어 있으니까 参赛要求, 참가할 수 있는 조건에 요구사항에 부합하지 않아요 라는 거고, 이 앞에는 네, 요 的가 있으니까 요 뒤에 명사 와야 되니까 요렇게 묶어주면 되나요? 他们的摄影作品, 그들의 촬영 작품은요 부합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참여할 수 있는 참가 조건, 참가 요구에 부합되지 않습니다 라는 문장이에요. 문장 성분 같이 보고 가면 술어 온 거죠. 술어 왔고요. 그 다음에 목적어 온 거고, 그 다음에 주어가 왔는데 이 앞에 관형어 온 거죠. 엄밀하게 얘기하면 이 不는요 이제 부정부사이기 때문에 이 앞에 부사어로 볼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그냥 이제 심플하게 부정으로 왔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도 긴밀하게 쓰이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하나의 목적어로 받고, 다시 얘기하면 이것도 관형어로 볼 수도 있어요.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마지막 문제가 될 것 같은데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书架라고 하면 책꽂이고요. 占이라고 하면 동사 점유하다, 차지하다라는 뜻이고요. 新买的 새로 산이에요. 그러니까 뒤에 뭔가 명사가 오겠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太는 매우 뭐 이런 의미가 되죠. 그 다음에 너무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 地方了 뒤에 了가 있으니까 아마 끝에 올 것 같아요. 장소란 뜻이에요.
좀 반가운 게 술어가 이렇게 하나면 편해요. 사실은 얘를 중심으로 잡아버리면 되니까. 차지해 이거예요. 뭘 차지할까요, 여러분? 책꽂이를 차지할까요? 장소를 차지할까요? 네, 장소를 차지하겠죠. 얘가 목적으로 온다라는 거 잡으면 되겠죠. 뭐가 무엇을 차지해 이렇게 오면 되니까 심플하게 끝나나요? 여기 한번 볼까요? 占地方了. 자리를 차지해요. 그럼 얘가 지금 동사니까 술어잖아요. 술어를 중심으로 뭐가 뭐를 차지하냐는 거예요. 얘 的를 중심으로 뒤에 명사 와야 되니까 얘 뒤에 新买的书籍 오면 되겠네요. 새로 산 책꽂이가 너무 차지해요. 차지하다라는 거 동사지만 너무 어때요? 그럼 우리 감정 같은 거에서도 우리 정도부사 쓸 수 있죠. 그래서 여기 보면 새로 산 책꽂이는 공간을 너무 많이 차지해요. 이런 문장이 됐어요. 그래서 파악해 보면 占이 지금 술어예요. 항상 술어를 중심으로 잡고요. 여러분이 편한 거, 목적어를 먼저 찾을 수 있으면 목적어를 찾으시고요. 주어가 더 어울리는 술어면 주어를 찾으셔도 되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 공간을 차지해요. 목적어 왔고요. 사실은 <clears throat> 여기 뒤에 이제 了 같은 경우는 조사이기 때문에 표시를 안 해준 거 조사는 문장 성분을 갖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왔고 주어, 네, 책꽂이가 차지하는 거고 요 앞에 太라는 부사가 부사어로 온 거고 여기 앞에 新买的 이 부분이 관형어로 들어간 문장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우리 오늘 배운 부분 핵심 체크 시간인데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관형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봐가지고요. 뭐 배울 게 있을까 싶을 정도로 쉽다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근데 막상 이제 시험에서 쓰기에서 문장 배열이 나오면 당황할 수 있다는 거죠. 왜? 이렇게 심플한 명사 대명사를 주는 경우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근데 보통은 수량구가 들어가 있거나 뭐 형용사구가 들어가 있거나 문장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관형어로 올 수 있는 성분은 명사, 대명사, 수사, 수량구, 형용사, 형용사구 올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관형어의 순서, 이 말을 외우기보다는요. 여러분들이 요 뒤에 있는 부분이 자연스럽게 생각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一本词典, 한 권 사전, 这一本词典,我的一本词典,我的一本新买的词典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 앞에도 꾸며줄 수 있고요. 그쵸? 기타 수식어가 들어가면 또 the가 들어가야 되겠죠. 왜? 얘도 명사니까. 그리고 이 앞에도 我的 나의 소유 같은 거 들어갈 수 있을 때 먼저 소유가 온다라는 것, 일자가 있으면 생략한다라는 것, 지시대명사, 수사, 양사, 명사의 위치로 온다라는 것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자꾸 요 부분을 외우려고 하는데요. 요 부분을 외워도 내가 활용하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요 뒷부분 있죠. 문장을 내가 어떻게 배열할 수 있을까? 어떻게 얘기하는 게 자연스러울까? 이 연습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고요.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어법 부분 가지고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